자기 뭐해? 뭐해?
나 냉이캐, 어.
냉이 캐?
강원도 산골바람에
냉이 이거 많구나. 저 위에도 많은데?
어디?
겨울 냉이 손에 들고
다 또. 그래? 어우, 냉이 실하네.
땅의 숨결 느껴지네.
내가 삽으로 패줄게. 험해갖고 언제.
쌀쌀한 향기 나를 감싸네.
그게 낫지. 굵은 것만 할 거야?
그럼.
냄비 속에 겨울
응, 내가 삽으로 푹 파줄게. 그러면 자기가 캐면 되지.
된장 풀고
한번 해도 돼.
아니야, 다 했어.
끓여보자.
옆에 거 해줘?
따뜻한 국물 한 숟가락,
그냥 잠깐 캐고 있어.
응. 이게 다
이게 행복이야.
굵, 굵은 것만 할 거지? 요거, 여기 있고 저 위에도 많아.
하얀 눈이 덮인 들판,
저, 저쪽 파란 데도 많고, 저 위에도. 어.
그 속에서 찾은 보물, 작은 잎에 담긴 시간, 땅이 준
씨발, 그거 다 안 적었네.
벌써 얼었어?
선물 같아.
다 안 적었네.
냄비 속에 겨울 담아 된장 풀고 끓여보자. 따뜻한 국물 한 숟가락,
야, 이거 장갑 있으니까.
이게 행복이야.
잠깐만, 아, 잠깐만 좀 말릴게.
음. 눈 오기 전에 요번 주 캐면은 못 캐겠다, 이제.
어머.
어. 저쪽에 오면 저쪽에.
된장의 깊은 향기에 냉이의 풋풋한 꿈에 작은 찬사가 퍼지네.
이건 안 할 거지? 민들레, 민들레도 안 할 거지?
이 순간이 다 내 거야. 냄비 속에 겨울 담아 된장 풀고 끓여보자. 따뜻한 국물 한 숟가락,
야, 된장 엄청 많이 들어간다.
이게 행복이야.
음, 이것저것 다 넣어야 돼.
멸치 갈아놓은 거.
멸치가루?
음. 끓으면, 끓으면 감자, 무 넣고 끓이고,
강원도 산골 바람에 겨울냉이 손에 들고 땅의 숨결 느껴지네.
양파도 좀 넣고,
쌉쌀한 향기 나를 감싸네. 냄비 속에 겨울 담아 된장 풀고 끓여보자.
간장 조금 더
응.
따뜻한 국물 한 숟갈.
에, 끓어.
음, 그다음에 두부 좀 넣고, 음, 두부가
두부 먼저 넣어?
아, 이게 행복이야.
간이 돼야 맛있어. 고춧가루 좀 넣고,
하얀 눈이 덮인 들판
땡초 넣어야지.
그 속에서 찾은 보물, 작은 잎에 담긴 시간, 땅이 준 선물 같아.
맨 마지막.
냄비 속에 겨울 담아 된장 풀고 끓여보자.
청양고추.
아, 그럼 냉이는 맨 마지막에 넣는 거야?
따뜻한 국물 한 숟갈.
한번 끓으면
아, 이게 행복이야.
간 맞춰볼게.
된장의 깊은 향기에 냉이의 풋풋한 꿈에
음, 맛있다.
작은 찬사가 퍼지네.
냉이를
이 순간이 다 내 거야.
맨 마지막에.
음, 벌써 향이 난다.
냄비 속에
향기.
음.
겨울 담아 된장 풀고 끓여보자.
섞어야지.
따뜻한 국물 한 숟갈. 아,
음, 어, 향이 확 올라온다.
이게 행복이야.
아우, 아우, 좋아. <clears throat> 아, 맛있어.
좀 더 끓여도 될 것 같아.
좀 익거나 해야 돼.
음. 아, 배고파.
먹자.
음.